네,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배우려고 했던 셀 포맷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다음과 같이 운동량 계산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셀에 다양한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나이, 성별, 키, 몸무게, 기초대사량, 활동 수준, 일일 대사량, 체질량, 참가비 등등 이러한 것들이 있는데 각각의 데이터별로 포맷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나이 같은 경우는 끝에 세라는 이십 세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키 같은 경우는 백육십삼 센티미터, 몸무게는 킬로그램, 그리고 기초대사량은 칼로리가 되겠죠. 그리고 활동 수준, 일일 대사량도 역시 칼로리가 될 것이고, 그리고 참가비는 원화가 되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 뭐 사만 구천 원. 그래서 이러한 각각의 포맷을 여기 표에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에 해당하는 부분을 제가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에 해당하는 부분을 입력을 하기 위해서 이 부분을 쭉 선택을 하고요. Shift 키를 눌러서 선택을 한 다음에 포맷 메뉴에서 셀을 누르고 데이터 포맷으로 자동에서 사용자 설정 포맷 생성이라는 부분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눌러서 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이 이름 유형이 나오는데 여기에 제가 연령이라고 입력을 해보죠. 그리고 유형은 숫자고, 그리고 사용자 설정 포맷으로 다음과 같이 숫자에 해당되는 것을 다음과 같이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릿수를 하나 정도는 줄여도 되겠죠. 나이가 천 살까지 사시는 분은 없을 테니까 그렇기 때문에 세 자릿수로 이렇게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끝부분에 제가 한글로 세라고 입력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육십이 세 뭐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승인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이 끝부분에 세라는 이러한 꼬리표가 붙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키 부분을 가보죠. 마찬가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체를 선택하고 데이터 포맷에서 자동을 누른 상태에서 사용자 설정 포맷에서 이번엔 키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키 역시도 세 자릿수로 지정을 하고요. 그런 다음에 끝부분에 센티미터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승인. 그리고 몸무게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을 하고 데이터 포맷에서 사용자 설정 포맷, 몸무게 그리고 몸무게 역시도 뭐 천 킬로그램까지 가는 분들은 없을 테니까 자릿수에서 세 자릿수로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킬로그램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승인. 자, 그럼 그 다음으로 이제 기초대사량은 킬로칼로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선택하고 쭉 선택한 다음에 데이터 포맷을 눌러서 사용자 설정 포맷 생성을 누른 후 대사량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네 자리 숫자도 상관이 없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뒷부분에 킬로칼로리라고 단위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소수점까지 내용이 나오지만 제가 다음과 같이 소수점을 제외한 상태로 입력을 하면 어떻게 되나 보시죠. 승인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소수점 뒷자리는 끊어버리고 다음과 같이 자연수 부분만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일 대사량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 역시도 기초대사량에서 만든 것을 그대로 적용을 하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데이터 포맷에서 우리가 앞에서 만든 대사량이라는 사용자 설정 포맷을 선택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음과 같이 간략하게 보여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체질량 비엠아이 부분은 소수점까지 보여줄 것인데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보여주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선택을 하고 사용자 설정 포맷 생성에서 비엠아이라고 입력을 하고요. 자릿수는 두 자리로 진행을 하고 소수점을 이렇게 여기다가 드래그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수점 자릿수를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이걸 분수로 표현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소수로 표현을 하고 이 부분에 다음과 같이 승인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비엠아이가 다음과 같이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만 해서 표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참가비 부분을 다음과 같이 선택을 하고 참가비 같은 경우는 통화라는 이러한 데이터 포맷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원으로 다음과 같이 선택이 되고 천 단위 구분 표시를 이렇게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우리가 참가비를 원화로 표시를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활동 수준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활동이 낮은 경우는 일 점 삼의 계수를 가지고 중일 경우는 일 점 오, 고일 경우는 일 점 칠오라는 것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활동 수준 부분을 우리가 좀 더 편리하게 입력할 수 있도록 활동 수준 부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 데이터 포맷을 눌러서 이 부분에서 저는 팝업 메뉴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팝업 메뉴를 선택을 하고 다음과 같이 일 점 삼, 일 점 오, 일 점 칠오 이 세 가지 값들이 자동으로 이렇게 삽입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그럼 행을 하나 추가를 해보죠. 그리고 J, 그 다음에 오십구, 그리고 남, 키는 백칠십일, 몸무게는 칠십칠이라고 입력을 해보죠. 그리고 이제 기초대사량은 위에 있는 공식이 그대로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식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활동 수준을 눌러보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러한 메뉴를 보실 수가 있고요. 활동 수준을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자동으로 계산이 바뀌어서 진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참가비를 육만 구천 원 이렇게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가 넘버스의 쉘에 입력되어 있는 데이터들의 적합한 포맷을 입혀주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설정 포맷을 상당히 많이 사용을 했죠. 사용자 설정 포맷은 여러분 입맛에 따라서 그 쉘의 포맷을 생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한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팝업 메뉴 같은 기능도 여러분들이 추후 좀 더 많은 양의 데이터를 계속 주기적으로 입력을 해야 될 경우 팝업 메뉴 같은 것들을 활용을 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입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꼭 실습을 한 번씩 해보시길 바라면서 이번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